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똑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손목에 발생하는 아주 흔한 병이죠. 수근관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문으로 수근관은요, 발음도 어려운데 영어로는 carpal tunnel syndrome이라고 부릅니다. Carpal이란 뜻은요, 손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터널은요, 여러분들 아시는 고속도로 터널과 같은 단어입니다. 손에 있는 터널에 문제가 있는 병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이거는요, 우리나라 일반 인구의 1에서 5%가 이 병을 앓고 있어요. 꽤 많죠. 사물을 많이 보신다거나 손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흔한데요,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더 호발을 합니다. 수근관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손목 쪽에는 손가락을 구부리는 힘줄들이 지나가는데요. 보이시나요? 이제 손목을 이렇게 구부리고 손가락을 구부려주는 힘줄이 지나가는데, 이거를 한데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타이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이 수근관입니다. 여기에 근육과 힘줄뿐만 아니라 신경도 지나가는데요. 지나가는 신경 이름이 정중신경입니다. 영어로는 이제 median nerve라고 하는데요. 우리 팔에 딱 가운데를 지나기 때문에 정중신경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앞서서 제가 손을 많이 쓰는 분들이 자주 걸린다고 했는데요. 많이 쓰다 보면 이 수근관이 두꺼워지면서 이 정중신경을 압박하게 되죠. 수근관뿐만 아니라 힘줄 주변의 활액막의 섬유화라든지 종양이 이 정중신경을 누른다거나 류마티스 관절염, 정맥의 혈관들 있죠? 정맥의 울혈 역시 정중신경을 압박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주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압력을 올리고 2차적으로 정중신경이 피해를 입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질병들로는요, 당뇨병이라든지 관절염이라든지 비만, 갑상선 질환, 임신 역시 수근관 증후군에 영향을 미칩니다. 느낌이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우리 몸이 좀 붓는 쪽으로 작용하는 병들이나 생리적 상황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종 외에도요, 경추 질환이라든지 팔 위쪽에서 신경을 누른다거나 압박하는 경우에도 정중신경은 자극을 받을 수가 있어요. 신경이라고 하는 게요, 전기줄처럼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압박받은 정중신경은요, 우리 손을 따끔따끔 거리게 만드는데요. 특징적으로 1, 2, 3, 4 이 네 가지 손가락이 침범을 합니다. 엄지, 검지, 중지, 약지의 절반까지 이 정중신경이 담당을 하게 되거든요. 병원에서는요, 팔렌 검사라고 해서 손등을 거꾸로 맞닿게 하고 1분 정도를 자세를 유지시키게 되는데요. 여기서 통증이 유발되거나 앞서서 말씀드렸던 손가락의 감각이나 통증 변화가 발생한다. 그러면 양성 검사, 즉 이상이 있다고 판단을 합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틴델 테스트라고 해서 정중신경을 강하게 내리치듯이 어우!
아파. 자극을 줬을 때 역시 유사한 통증이나 감각 이상이 발생한다면 수근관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죠. 팔렌 검사가 더 민감도가 높고요. 틴넬 검사는 팔렌 검사보다는 민감도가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진단 검사법으로는요, 초음파, 신경전도 검사, 근전도 검사, MRI를 할 수가 있는데요. 임상적으로 신체 검사와 초음파 정도로 확인한 후에 치료를 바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초음파로는요, 눌린 정중신경의 단면적이 8.5에서 10 제곱 밀리미터 이상이면 진단을 내리기도 하는데 65세 미만의 젊은 군에서는 민감도가 낮기 때문에 초음파만을 맹신하기도 어렵습니다. 치료는요, 야간에 주로 주무시다 통증으로 일어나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통 비수술적 치료를 권유를 하죠. 반기부스를 적용할 수도 있고요. 구부리지 않게. 그리고 자극이 심한 부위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할 수 있습니다. 반깁스의 경우에는 하루 종일 하는 거랑 수면 동안 하는 거랑 비교했을 때 딱히 큰 차이가 없다고 하니까요. 밤에 자는 동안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부목을 하는 기간은요, 1에서 2개월 정도로 구부리지 않게 막아주는 거예요. 스테로이드 주사의 경우에는요, 일명 뼈주사로 불리는데요. 자주 맞아서는 안 된다고 알고 계시죠? 일반적으로는 안전한데 자주 맞을 경우에는 정중신경 압박이 더 악화될 수도 있고 손가락을 구부리는 힘줄이 파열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스테로이드 주사는 그래서 6개월에 1회 정도로 제한하는 게 안전하죠. 이렇게 치료했는데도 호전이 안 된다? 그럼 수술을 고려해야 할 수 있어요. 추천되지 않는 치료법으로는요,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복용을 한다든지 전기치료, 자기장 치료, 레이저 치료가 있고요. 5% 포도당 주사는 독한 약을 쓰지 않는다는 점에서 센세이션하게 지금 떠오르고는 있지만 아직은 표본 실험이 많지 않아서 적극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1년 정도 치료를 이어가면 대부분 호전된다고 하니까요. 불편하시면 병원을 찾으셔서 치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건강하세요. 똑딱이었습니다.